똥단가를 투척하기 위한 전략으로 미션 투척, 배민 미션 뿌리고 똥단가 투척, 거기에 콜사, 똥단가를 투척하기 위한 미션 전략인 듯. 악천후 말고는 11개 미션 성공해도 미션 없을 때랑 금액은 비슷. 미션까지 실패하면 배민의 큰 그림 똥단가의 희생양인 것 같아요.
배민 진짜 욕나오네요. 쓰레기 단가를 개같이 뿌리면서 이로 인해 이득을 본 배민이 배민의 노예가 된 라이더분들의 노동으로 생색내기 이벤트. 결국 승자는 한 명, 이딴 거 안 바란다 배민아. 단가 원상복귀 시켜라. 물가는 계속 상승하는데 임금이 줄어드는 게 말이 되냐.
배달은 앞으로 계속 이럴 겁니다. 더 좋아질 예정은 없음. 정규 규제는 뭐 기대도 안 합니다. 본인 입신양명을 위해 정치하시는 분들이 로비하는 쪽에 붙지 배달기사 편에 서겠나요? 더욱 더 중요한 건 배민은 이제 투자 단계를 넘어 투자금 회수 및 이익 단계를 넘어갔다는 겁니다. 또 하나 한국 경제가 침체 시작으로 배달로 몰려드는 인력이 늘면 늘지 줄어들지는 않는다는 점도 있고요. 배달 수익도 최저시급과 큰 차이는 없을 것이고 성수기 개념도 넘쳐나는 수급으로 별 재미는 없을 것이다. 고로 빨리 뜰수록 이득인 상황인 것 같습니다.
배민 미션 보고 강아지 마냥 나갔다가 복귀. 월요일에 미션 12건 3만원 중복으로 3건에 5천원 미션 미리 속으로 생각했어요. 월요일이고 어제 주말에 미션 왕창 먹은 라이더분들이 오늘은 많이들 쉬는갑다. 그래서 기사가 부족한가? 이렇게 미션을 줄 리가 없는데 이때가 기회야. 내가 나가서 다 빨아먹어야겠다. 40분 동안 콜사 처먹고 낚였구나 싶었음. 단지 기사들 불러내기 위한 피리 소리였다는 걸. 미션에 포함도 안 되는 스토어 2,200원짜리 두 개 주길래 너무 분해서 집으로 복귀하자마자 폭우가 쏟아짐. 오늘 비 안 온다던 기상청에 우비도 없이 나갔는데 아슬아슬했음. 신이 도왔다는 걸 깨닫고 인생지사 새옹지마 개꿀을 외치던 와중에 또 배민에서 2만원짜리 미션을 뿌림. 순간 또 멍청하게 나갈 뻔했는데 비는 30분도 안 돼서 그쳤고 바쁨에서 일반으로 전환된 거 보고 안 나가길 잘했다고 스스로 자기 위로 중. 이제는 기상청과 배민 둘이서 장난치니 너무 지칩니다.
요즘 미션 때 콜 주는 거 실패할 각만 만들어서 억까콜 주는 게 강하게 느껴지네요. 살다 살다 3건 깐미를 억까 당해서 실패할 줄은. 쿠팡 미션 3시간 12건으로 노선 변경해서 1시간 남기고 클리어했네요. 쿠팡은 그래도 미션 콜 받을 때 억까콜은 거의 안 주는데 배민 이것들 진짜 갈수록 선 넘는 기분.
배민 최후의 발악. 이건 뇌피션 희망 회로이니 믿거나 말거나인데요. 지금 미션 장난질이나 대놓고 벌이는 단가 장난질이 신정부 출범 이후 예상되는 여론이나 노동정책의 변화의 끝물이라 느끼고 마지막 한탕 거하게 챙기려고 벌이는 짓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쿠플 베플 석 달 후기 4월쯤 플러스 들어갔어요. 쿠플 베플 둘 다 가입 1, 2월 지나서 3월에 콜사가 너무 끔찍해서 하루 10시간 타도 10장 벌기가 힘들 시기였죠. 그래서 플러스를 선택해보자 해서 들어갔는데 한 2주간은 매우 만족, 콜이 끊이지 않았고 권역만 빠르게 치고 다시 받고 이른바 회전율이 완벽했죠. 문제는 그 이후인데 쿠플 같은 경우는 지방이라 그런지 배민에 비해 전체 콜량 자체가 딸리는 것 같고 비피크 시간에는 콜대기가 20분이 기본, 그나마 피크 때만 좀 있는 상황이었고 베플도 사정은 마찬가지, 쿠플에 비해 미세하게 나은 정도. 그렇게 3개월 버틴 것 같은데 수입 정산해보니 커넥터일 때보다 오히려 줄었습니다. 커넥 때 미션금 비오면 할증 좀 챙기고 그럭저럭 보충했던 것 같은데 플러스는 지사 지원금 미션금 없으면 그냥 자연빵으로 타야 하더군요. 근데 커넥으로 다시 돌아가자니 커넥 콜 상태는 더 심각하다는 말이 여기저기서 들려와서 진짜 배달판 점점 더 나락간다는 말 실감하는 요즘입니다.
시간당 3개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네요. 하루 종일 장타 유배 똥콜들만 다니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만 다녀도 4개 이상은 치는 게 맞는 건데 지금 배민 쿠팡 짤콜 2, 3달이 많이 나오지 않나요? 베플 전보다 많이 죽었는데 서울 강남이나 중부에서 탄다면 이해는 합니다만 지금 미션 받고 타시는 분들은 수락률이 높으신 분들도 아닐 거고요. 자기 동네 위주로 탈 거면 선비 운전으로도 어렵진 않은데 전피 미션 10개 12개는 못 깨면 콜이 그냥 겁나 없거나 배달이 엄청 느리거나 인데 제가 볼 땐 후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분들이 쿠플 천품호를 부러워한다? 진짜 모순이죠. 4일 200에서 220건짜리에 비하면 정말 많이 봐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180건 풀프리보다도 더 후하다고 봐요. 뉴스에는 260건도 있잖아요. 그런 건 일반에겐 정말 가혹한 거고요. 근데 왜 나한테는 꽁승 미션 안 주는 거임? 미션 보기가 너무 귀한데.